자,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믿음의 기도입니다. 우리 한 절씩 말씀을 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믿음의 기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우리 안에 날마다 때마다 이런 어, 믿음의 기도의 능력과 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축복하기는 이제 우리들의 기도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구할 때마다 믿음대로 되어지는 놀라운 능력이 누려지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 기도의 능력을 믿으시고요, 구할 때마다 믿음대로 되어지는 놀라운 능력과 또 역사함들이 우리 모두에게 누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어제 우리 씨티에스 콜링갓을 진행할 때도 많은 대부분의 기도들이 이 몸이 아픈 분들의 기도 부탁이었습니다. 아, 특별히 어제도 제가 참 음, 기도하면서 또 함께 상담하면서 인상 깊었던 전화하셨던 분은 이제 거의 구십이 다 되신 우리 나이 드신 여자 권사님이었는데, 자기 아들이 육십이 조금 넘었는데 배섬유증이라고 요즘 그 희귀병들이 가끔 이렇게 저도 그런 분들에 대한 사연을 듣게 됩니다.
이게 배가 점점 이렇게 굳어진다고 하네요. 근데 그게 아직도 어, 뭐 수술법이라든지 또 약물 치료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이게 발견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들도 어, 이 폐섬유증이란 병으로 지금 투병 중이라고 하는 겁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약이 없어요. 어, 이제 구십이 다 돼가는 우리 권사님이 그 아들을 붙들고 기도하는데 그 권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음, 아직 현대의학으로는 약물 치료도 또 수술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님이 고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사연을 보내왔었어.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음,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저는 주님이 고치실 줄 믿습니다. 기도는 능력이 있거든요. 축복하기는 우리 중에도 정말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의 힘으로 또 어찌할 수 없는 인생의 큰 산과 같은 문제 앞에 있을지라도 너희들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작은 믿음이라도 믿음이 있으면 그 큰 문제의 산이 옮겨진다 그랬어요. 예. 오늘도 이 새벽 우리에게 이 믿음 있게 하여 주시어서 산이 옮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옮겨질 줄 믿습니다. 축복하기는 정말 오늘 이 야고보서 오 장의 말씀대로 우리에게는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역사하는 힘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함께 보려고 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무엇으로 기도하는 것이냐? 첫 번째, 믿음의 기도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이다 그랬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아멘. 어, 제가 어, 많은 분들 이렇게 상담을 하거나 대화를 해보면 기도의 걸림돌이 뭐냐? 음, 우리의 기도의 걸림돌의 가장 큰 것은 죄책감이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요. 제가 집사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도우실 겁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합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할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면 뭐 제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지도 못했습니다. 또 제가 하나님 앞에 뭘 충성되게 한 것도 없다고 그러죠. 사실 우리 모두는 다 그래요. 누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당하고 합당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고 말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언제나 마귀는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려고 그러면 이런 핑계 저런 이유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데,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뭐냐? 기도자들이 기도하려고 할 때 늘 걸림돌이 뭐예요? 죄책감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참 부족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될 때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넘어뜨리는 사단의 모든 죄책감을 이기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할 것이야. 주께서 일으키실 것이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이 죄책감이라고 하는 이 시험을 꼭 이기시길 바라고요. 주님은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는다는 거죠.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의로움으로, 어, 우리의 합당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지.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반드시 믿음대로 됩니다. 아멘. 믿음대로 됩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아멘. 정말이에요, 여러분. 사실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현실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고 믿음대로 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이시죠? 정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생각으로 그게 될까 생각하지, 믿음으로 선포하시고요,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거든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치유하신다, 고치신다, 주님이 일으키신다. 아멘. 두 번째, 믿음의 기도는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들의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우리가 고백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들의 죄를 가지고 우리가 정죄하거나 또 원망하거나 우리가 염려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우리들의 죄를 고백하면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역사할 것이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그랬어요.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클 줄로 믿습니다. 어, 기도는 참 신비하다. 어, 음, 기도는 신기한 능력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서 누구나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어, 우리가 온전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예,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간구에 역사할 줄 믿고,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살아온 의로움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간구할 때마다 주님은 반드시 우리 안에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들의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그죠? 어, 흰눈 같게 된다 그랬어요. 오늘도 우리가 우리들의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주께 고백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 가운데 반드시 큰 역사하심으로 함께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믿음의 기도는 간절히 구하는 기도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우리 교독합니다. 십칠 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아멘. 아, 우리는 기도하되 한 번만 기도해 본 것이 아니라, 한 번 기도해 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기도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엘리야, 정말 그 땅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자 그가 간절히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그 땅에 비를 내리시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날마다 때마다 그와 함께한 줄 믿습니다. 엘리야도 그럴 뿐 아니라 오늘 이 성경을 기록한 야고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어, 기도하는 사람들을 낙타 무릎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어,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 무릎이 정말 낙타의 무릎처럼 군살이 배어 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그 무릎에 군살이 배어서 어, 그래서 우리가 낙타 무릎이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 말이 어디서 생겼냐면 바로 이 사도 야고보 때문에 생겼습니다.
사도 야고보가 나중에 보니까 정말 그가 얼마나 기도했던지 그의 무릎이 정말 낙타 무릎처럼 이렇게 군살이 배어 있더라는 겁니다. 저는 축복합니다. 아, 우리는 그저 한두 번 기도해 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우리의 무릎이 땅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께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무릎 꿇기를 축원합니다. 아, 우리 공주에 우리 기도 많이 하시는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어, 그분은 어, 서울에서 사시다가 어려움을 겪고 사업이 다 어려워져서 이제 공주에 내려와서 어, 정말 맨바닥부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어, 지역에 큰 기업을 일구어서 어, 정말 어, 사업도 사업이지만 정말 주의 복음 증거를 위해서 참 선한 일을 많이 하고 계세요. 제가 이제 거창 있을 때부터 우리 그 권사님 소개를 받고, 제가 오히려 거창에 있을 때는 공주의 집회를 자주 갔습니다. 근데 오히려 대전에 오니까 잘 안 가게 됩니다. 너무 바빠졌어 제가. 그래서 제가 사실 거창에 목회할 때부터 공주 집회를 여러 번 갔었어요. 참 귀한 분이다 라고 제가 안내를 받았는데, 제가 그 공주에 집회를 갔던 몇 번의 기회 중에 그런 거였어요. 그 공주 지역의 농촌교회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그 권사님이 그 한 달에 한 번씩 그 농촌 지역의 목회자들을 다 하루에 모아서 세미나를 엽니다. 그래서 아주 귀한 목사님들을, 그 시골이니까 우리 목사님들에게 말씀을 들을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잔인이 다 자비로 그 목사님들을 다 모아서 함께 식사 대접을 하고, 또 목사님을 모셔서 말씀을 듣게 하고 은혜 받게 하시고, 또 식사를 마치고 나면 그 오신 목사님들에게 전도 용품을 다 나눠드리는 거예요. 돌아가서 교회에서 전도할 수 있도록 전도 물품을 다 주시는데, 그렇게 소요되는 예산이 한 달에 이천만 원이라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벌써 뭐 십 년 넘은 전의 일이니까요. 제가 참 큰 도전을 받고 감동을 받았어요. 참 귀한 분이구나. 어, 그래서 그 지역의 목사님들에게 참 힘이 되고 있는 그런 귀한 사역을 하더라고요. 혼자서 매달 이천만 원씩 재원을 해서 이렇게 그런 사역을 한다는 게 쉽지 않죠. 그런데 참 감동적인 이야기는, 제가 그 권사님을 뵐 때마다 한 번도 우연인지 제가 그냥 보니까 늘 만나면 그냥 바지를 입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뭐 특별한 생각은 하지 않았는데 그 지역 목사님들에게 들은 말씀은 그 권사님이 기도를 많이 하셔서 여자분인데 무릎이 정말 낙타 무릎처럼 굳어져서 한 번도 치마를 입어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치마를 입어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치마를 입을 수 없어서 참 아름다운 분이구나. 아멘. 음. 얼마나 기도하셨으면 정말 우리가 말로만 들었는데 내 무릎을 남에게 보이기가 흉할 만큼, 그러나 아름다운 흉터지요. 아멘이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몸으로 하는 겁니다. 참 요즘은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도 무색해졌습니다만은 저는 우리들의 기도가 낙타 무릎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입니다. 기도는 노동입니다. 우리가 무릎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생각으로, 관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시간을 드리는 만큼 하나님은 역사하신 분이시죠. 아멘이시죠. 어, 우리가 기도하되 한두 번 기도해 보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룰 줄로 믿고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부르짖을 때마다 반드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그랬거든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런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왠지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부의 모든 병이 마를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자고요. 믿음으로 부르짖자고요, 여러분. 믿음을 붙들고 기도하시자고요. 생각이 아니라 주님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신다. 오늘 이 믿음의 기도가 나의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이런 기도의 능력들이 기도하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누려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기도자, 능력 있는 기도자, 기적의 기도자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